아니 세상에 이럴 수가. 누구냐 너는? 얘가 난 딸은 어디 갔어? 얘는 분명 딸을 낳는데 그 엄마의 그 딸이다. 전대미문의 범죄를 저지른 사람에게는요, 전대미문의 처벌을 하는 게 맞는 거예요. 요행이 죽음을 면한 사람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즐거운 수요일입니다. 최근에 되게 충격적인 뉴스가 있죠. 구미 3세 여아 사망 사건과 관련된 엄마인지 언니인지 엄마인지 외할머니인지 알 수 없는 분들이 그 여아를 결국 죽게 만들었는데요. 이게 사건이 굉장히 복잡합니다. 복잡해서 저도 이해하는데 좀 시간이 걸렸어요. 이제 1심 선고가 났잖아요. 징역 8년이 선고가 됐죠. 그 외할머니이자 엄마인 분한테 징역 8년이 선고가 됐는데 바로 즉각 항소를 했더라고요. 대단한 멘탈을 갖고 계신 분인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나쁜 놈들의 멘탈이 오지는 이유 뭐예요? 얘의 염치 중에 치, 부끄러움이 없는 거죠. 부끄러움이 전혀 없어요. 너무 당당하고 떳떳해요. 누구처럼요? 전모 씨처럼 너무 떳떳해요. 그래서 사람 하나 죽이는 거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는 거예요. 아이를 바꿔치기 하는 건 더더군다나 그렇고. 제가 원래는 이 사건에 대해서 그냥 단편적으로 기사만 봤어요. 그때 이제 정인이 사건 관련해서 그때쯤에 또 구미의 20대 엄마가 아이를 방치해서 죽게 만들었다, 그런 기사가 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이런 또 빌런이 있나 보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뒤에 이어서 충격적인 뉴스들이 계속 나는 거예요. 사실은 친모가 아니다, 외할머니가 친모였다는 너무나 선정적인 뉴스 제목에 보고 싶지도 않았어요. 그냥 아, 또 어떤 이런 콩가루 집안이 또 있나? 그렇게 생각하고 이제 기사를 보지 않았는데 오늘 판결이 나서 이제 한번 찬찬히 봤어요. 도대체 무슨 일인지 봤는데 정말 제가 여러 가지 사건을 다루면서 적지 않은 빌런들을 봤는데요. 이 정도의 악인들은 정말 보기 힘들었어요. 여러분 같이 한번 보실게요. 이 사건이 도대체 어떻게 된 것인지 일단 이해를 한번 해보고요. 이런 사람들한테 우리가 욕을 하고 싶잖아요. 어떻게 욕을 할까요? 인간이 할 수 있는 수준의 욕을 넘어서는 분들한테 우리가 얼마나 품격 있게 욕을 할 것인가. 당연히 욕을 해야 되겠죠. 일단 이해를 해야 되기 때문에요. 같이 기사를 보시겠습니다. 자, 연합뉴스고요. 구미 3세 여아 친모 징역 8년. 자, 이게 이제 기사인데요. 바꿔치기 시신 은닉 시도 유죄. 그러니까 징역 8년이 선고가 됐어. 그럼 죄가 뭐예요? 죄. 도대체. 죄가 뭐냐? 바꿔치기. 아이를 바꿔치기 했다는 거예요. 바꿔치기라는 것은 형사 죄명은 아니고요. 형법에서 뭐라고 하냐면요. 미성년자 약취 유인이 되는 거죠. 미성년자 약취 유인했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시신 은닉, 사체 은닉 시도했다는 건 뭐예요? 미수에 그쳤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것이 유죄가 인정됐다. 그래서 징역 8년. 좀 이 죄명에 비해서는 세게 나온 편인데요. 행위를 봐야 되겠죠. 왜 이렇게 세게 나왔는지 봐야 돼요. 물론 이분의 행위를 보면 8년도 굉장히 적다고 생각을 하지만 이 죄명들에서 인정된 법정형에 비하면 적게 나온 건 아니다. 그 말씀을 드리고요.
한번 같이 볼게요. 지금 이게 친모인지 아닌지가 헷갈렸던 거죠. 친모냐 외할머니냐, 이제 그것이 문제였던 사건이었는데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이 그림을 한번 보시죠. 자, 이게 관계도인데요. 연합뉴스에서 친절히 우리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제 만들어 놓은 거예요. 한번 같이 보실게요. 자, 먼저 석씨라는 사람이 나와요. 석씨 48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결혼을 했어요. 남편이 있어요. 석씨 남편. 자, 부부예요. 근데 이제 이 부부 사이에는 딸이 하나가 있어요. 그게 이제 김씨예요. 김씨. 김씨. 딸. 이제 한 명이 있는 거죠. 그리고 이 김씨는요, 결혼을 해서 홍모 씨라는 사람이랑 결혼을 했고요. 애를 낳죠. 결혼해서 애를 낳아요. 그 아이가 이제 이 아이예요. 친딸. 이 3세. 이게 구미 여아 사망 사건의 아이가 이 아이죠. 그리고 이 김씨는 이 홍모 씨 전 남편이랑 이혼을 해요. 이혼을 하고 이제 아이를 혼자 키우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경제적으로 좀 어려웠겠죠. 그런 상황인데 뭐 그러다가 아이를 이사를 가는데 아이를 놓고 가요. 빌라에다. 극악무도하죠. 이런 사람을 보고 우리가 극악무도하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극악무도하다. 벌레다. 벌레 충자. 공자님은 이런 사람을 보고 벌레라고 하죠. 인간이 아닌 사람. 인간이 스스로의 행동에 대해서 부끄러움이 없으면요, 못할 짓이 없다고 했거든요. 인간으로서 더 이상 인간이 아니기 때문에 못할 짓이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 딸을 빌라에 혼자 방치해서 굶어 죽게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이사를 갔죠. 이 김씨가 이사를 갔는데 자기 딸을 두고 가요. 그래서 얘가 굶어 죽었겠죠? 이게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아니에요. 이 여자는 사람이 아니에요. 자, 그런데 이제 죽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성모 씨가 외할머니잖아요. 이 아이한테는 외할머니가 신고를 해요. 신고를 해가지고 경찰에 왔어. 근데 이제 변사잖아요. 변사인 경우에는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연사 그런 것들이 아니면 변사인 경우에는요, DNA 검사를 다 한단 말이에요. 근데 DNA 검사를 했는데 아니 세상에 이럴 수가. 이 김씨랑 안 맞는 거예요. 이게 유전자나 혈액형이 안 맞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문제가 발생했죠. 도대체 얘는 누구냐? 도대체 김씨는 누구고? 얘는 도대체 어떤 관계냐? 모녀지간이면 당연히 있어야 될 혈액형과 유전자가 일치하지 않아. 그럼 얘 입양했나? 입양도 아니야. 그럼 도대체 뭐냐? 여기서 이제 의문점이 생긴 거예요. 누구냐 너는? 너는 누구냐? 이런 상황에서 유전자 검사를 하다 보니까 뜬금없이 외할머니인 이 석씨가 이 아이와 유전자와 혈액형이 일치한 걸로 나온 거예요. 그럼 이게 뭐야? 무슨 말이야? 그럼 얘는 이 석씨의 자녀인 거예요. 그럼 뭐예요? 딸. 석씨의 딸이야. 그러면은 어디에 와야 돼요? 위치가. 여기에 있으면 안 되고 여기에 와야 되는 거죠. 여기 딸이니까. 그래서 일로 와야 되고, 그럼 뭐예요? 얘는? 얘는 그러면 김씨의 자식이 아니라 동생이 되는 거예요. 같은 엄마한테 낳았으니까. 아빠는 물론 몰라요. 아빠는 이 사람이 아니겠죠.
그러니까 김 씨는 자기의 동생을 죽인 거예요. 굶겨 죽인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자기 딸인 줄 알았으니까 김 씨가 어떻게 했어요? 죽은 걸 알고도요. 이거 진짜 나쁜, 이건 진짜 이 사람은 그냥 사람이 아니죠. 김 씨는 사람이 아닌데요. 그냥 짐승인데요. 이 김 씨가 아이가 죽은 것을 알고도 어떻게 했어요? 아동수당과 육아수당을 받아 드셨죠. 이 진짜, 진짜 이건 사람이 아니고요. 그런 행동을 했는데 아무튼 죽인 게 다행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자기 딸이 아니라 자기 동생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 동생은 자기 엄마 석씨가 낳은 아이인 거죠. 자, 그럼 여기서 또 문제가 생기죠. 그럼 얘가 낳은 딸은 어디 갔어? 얘는 분명 딸을 낳았는데 이 김씨는 딸을 출산했는데, 왜냐면 결혼해서 낳은 자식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그럼 얘는 어디 갔어? 이게 문제고, 얘는 어디 갔고 석씨의 딸이 왜 김씨의 딸 행세를 하고 있냐? 이 두 관계가 어떻게 된 거냐? 그 문제가 발생한 거예요. 그래서 알아보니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얘하고 이 석씨 딸하고 김씨 딸하고 바뀌었다는 거죠. 누가 바꿔치기 했어요? 예, 석씨가 바꿔치기 했다. 이유는 모르겠어요. 이게 혼외자이기 때문인지 뭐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제정신이 아니고서는 할 수 없는 일인데 아무튼 석씨가 이 일을 했어요. 이거 우리가 뭐라고 하나, 이런 현상을. 예, 부전자전이다. 예, 부전자전. 그 엄마의 그 딸이다. 이제 그러게 되는데요. 이래서 가정교육이 중요한 겁니다. 이게 참 사실 증명하기가 어려웠어요. 이게 수사 과정에서 논란이 많았고, 자, 첫 번째 의문점. 인면수심의 석씨가 얼굴에 철판 깔고 나는 출산한 사실이 없다. 증명해라 라고 지금 뻔뻔하게 나왔잖아요. 사실 증명은 해야 돼요. 형사 사건에서 유죄 입증 책임은 검사에게 있기 때문에 만약에 미성년자 약취 유인죄가 성립을 하려면 석씨가 아이를 낳아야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낳았다는 걸 검사가 입증해야 돼요. 그리고 바꿔치기 했다. 어떻게? 구체적인 행위가 없으면 처벌할 수 없어요. 단순한 의심이나 정황만으로는 처벌할 수 없으니까. 그래서 석씨는 당당했던 거예요. 너네 증명 못하잖아. 너네 추측으로 어떻게 나를 처벌하니? 그래서 당당했던 것 같은데요. 법원에서 1심 법원에서 모든 사실을 인정했죠. 법원에서 어떻게 인정을 했냐면요. 첫 번째, 석씨 너는 출산을 했어. 왜 그래요? 직접적인 증거는 없어요. 근데 여러분 만약에 출산을요. 우리가 요즘 출산을 병원에 가서 하지만 만약에 집에서 했으면요. 옛날에는 집에서 했잖아요. 집에서 아이를 출산했으면 내가 출생신고를 하지 않으면 아이를 낳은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몰라요. 허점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석씨는 집에서 아이를 낳았을 수 있고요. 그리고 아이를 낳을 때쯤에 회사를 출근하지 않았대요. 한 달 동안. 그리고 그 즈음에 아이 출산과 관련된 영상을 시청했다. 유튜브나 그런 기록이 있었겠죠.
그런 정황 증거로 출산했다는 사실을 인정했어요. 자, 그럼 첫 번째 됐어요. 그럼 두 번째, 아이를 언제 어떻게 바꿔치기 했냐. 어떻게 자기 김씨, 자기 딸인 김씨의 딸, 그러니까 손녀죠. 손녀와 자기 딸을 어떻게 바꿔치기 했느냐, 어떻게 약취유인 했느냐, 그게 이제 문제가 되는데 이것도 역시 정황 증거인데요. 당시 김씨, 그러니까 딸이 손녀를 출산했을 때 병원에서는요, 신생아가 태어나면 바뀔까봐 태어나자마자 발에다가 이 띠를 부착시킨단 말이에요. 이게 식별표 같은 건데 거기까지는 아직 바뀔 가능성이 굉장히 많죠. 그러니까 우리가 제도가, 우리가 지금 현대사회에 살고 있지만 굉장히 허술한 거예요. 그런 것들이. 그 식별표가 없으면 사실 아이가 바뀌어도 유전자 검사라는 걸 통하지 않으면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식별표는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그 아이의 식별표가 끊어져 있었다는 거예요. 그것을 이제 이혼한 전 남편이 발견했다는 거죠. 그 당시에. 아이를 낳은 게 지금 2018년 경이거든요. 그러니까 기억을 할 수 있어요. 아주 오래된 일이 아니라서. 식별표가 끊어 있었던 정황을 보고 아이가 바꿔치기 된 것이다. 자, 그러면은 이 석씨가, 이 외할머니가 출생 기록이 남지 않은 아이를 낳았어. 그 다음에 그 아이를 갖다가 자기 딸이나, 마침 이게 시기가 겹쳐야 가능하죠. 너무 차이가 나면 아이가 형태가 달라져 버리기 때문에 안 돼요. 그럼 티가 나니까. 아마 비슷한 시기에 아이를 출산했을 것으로 보고, 그리고 병원에 있는 자기 딸한테 가서 뭐 아이를 본다는 명목으로, 아니면 그 딸이 아이한테 뭐 모유 수유를 할 때거나 그때 아이를 봤잖아요. 그때든가 아무튼 어느 순간에 아이를 바꿔치기 했을 것이다 라고 추정하는 거죠. 어떻게 바꿔치기 했는지까지는 구체적인 정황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해서 법원에서는요, 1심 법원에서는요, 다 인정을 했어요. 그리고 뭐예요? 이 외할머니가 또 무슨 짓을 했어요? 그럼 이 외할머니는 알고 있죠. 쟤가 내 딸이라는 걸 알고 있죠. 쟤는 내 손녀가 아니라 내 딸이야. 그걸 알고 있는 사람이 아이가 죽었어. 빌라에서 혼자 숨졌죠. 근데 그것을 사체를 유기하기 위해서 또 가요. 청테이프랑 뭐 그런 걸 가지고 갔다가 차마 무서워서 하지 못하고 놓고 나온단 말이에요. 그게 이제 사체 유기 미수가 된 건데요. 그 두 가지 죄가 범행이 인정이 됐고 그렇게 이제 처벌을 받게 된 거예요. 자, 여기까지 사실관계고요. 한번 기사를 간단히 볼게요. 제가 말로도 설명을 드렸는데요. 친모 석씨에게 법원이 1심에서 징역 8년을 선고했습니다. 아이를 바꿔치기 한 혐의는 물론 여아 사체를 은닉하려 한 혐의에 대해서 모두 유죄를 인정하는 판결했습니다. 미성년자 약취 및 사체 은닉 미수 혐의로 기소된 석씨에게 이와 같이 선고했다. 미성년자 약취가 바꿔치기고요. 사체 은닉 미수가 이제 아이가 죽었으니까 그거를 이제 시체를 처리하러 간 거예요. 버리려고. 진짜 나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자, 피고인의 행위는 친권자의 보호 양육권을 침해하는 중대한 범죄라며 친딸이 아이를 출산한 뒤 산부인과에 침입해 아이 바꿔치기를 감행했고 사체가 발견되고 나서 자신의 행위를 감추기 위해 적극적으로 사체를 은닉하려 한 것으로 보인다. 아, 그러니까는 이 여자가요, 이 할머니가 48세죠. 굉장히 어린 나이에 딸을 낳았어요. 이 석씨라는 분이. 그러니까 손녀딸을 낳는데도 48세인 거죠. 아직 50이 안 됐는데 손주를 본 거니까. 자, 그래서 근데 자기가 딸의 자식과 자기의 자식을 바꿔치기 했잖아요. 내 딸과 손녀딸을 바꿔치기 했잖아요. 그게 들키면 안 되니까 그 아이를 아예 없애버리려고 간 거예요. 사체 은닉을 하러. 그 친모도 가만히 있는데, 그 딸도 자기 딸도 가만히 있는데 외할머니라는 사람이 굳이 가서 사체를 은닉하려고 하려는 이유가 뭐였겠어요? 이것도 하나의 정황 증거가 되겠죠. 그게 사실은 내 딸이니까, 내가 바꿔치기 했으니까 그거 들킬까봐 가서 처리하려고 한 거죠, 사체를. 근데 뭐 이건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긴 한데요. 뭐가 말이 안 될까요? 친권자의 보호 양육권을 침해한다. 여기서 친권자라는 건 누구예요? 이 여자 딸이죠. 김씨. 딸이 이런 보호 양육권이 없을 것 같은데, 예, 그런 마음이 전혀 없는 분인 것 같은데, 아무튼 법원에서는 이렇게 인정을 했고요. 그래서 죄질이 심히 불량하고 사회적으로 비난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일단 얘기를 했고요. 전제를 깔고요. 보세요. 3세 여아가, 그러니까 자기 딸이 숨지자 숨진 사실을 경찰에 신고하기 하루 전인 지난 2월 9일 김씨, 자기 딸이 살던 구미의 빌라에서 시신을 매장하기 위해 박스에 담아 옮기다가 그만둔 혐의로도 기소됐다. 요거죠, 요거. 사체 은닉 유기가 여기에 들어가는 거죠. 다행히 미수에 그치긴 했지만 검찰은 피고인이 반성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고 지속해서 범행을 부인하고 있다. 약찬 아동 행방을 공개하지 않고 범행 수법이 수많은 사람에게 크나큰 충격을 준 만큼 엄벌이 이루어져야 한다면서 징역 13년을 구형했다. 여기서도 검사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자, 수많은 사람에게 크나큰 충격을 준 거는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요? 엄벌에 처해야죠. 제가 옛날에 어떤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전대미문의 범죄를 저지른 사람에게는요, 전대미문의 처벌을 하는 게 맞는 거예요. 왜 사람들이 왜 쟤한테만 그래? 라고 하지만 당연한 결과입니다. 이에 석씨 변호인은 김씨가 딸이 2018년 3월 31일 여아를 출산하고 숨진 여아가 피고인 친딸로 확인돼 두 아이가 존재한 것 같은 모습이지만 이를 역추적해서 피고인 유죄를 단정할 수 없다며 바꿔치기 추론은 합리적이지 않다고 변호했다. 자, 보세요. 딸이 아이를 출산한 건 이건 사실이에요. 명백한 사실이에요. 그리고 숨진 여아는 피고의 친딸, 그러니까 외할머니의 친딸로 확인됐어. 그러면은 두 아이가 존재한 것 같은 모습이나가 아니라 존재했죠. 아니, 지금 과학적으로 있을 수 없는 일이 발생한 거잖아요. 친딸은 아이를 출산했어. 그리고 죽은 아이가 있는데 죽은 아이는 외할머니의 딸이야. 유전자 검사 결과 딸이야.
그러면 두 사람이 존재한 거 아니에요? 존재한 것 같은 모습이나 라는 말은 뭐예요? 이 변호인은 아직도 석씨는 아이를 낳지 않았다라는 주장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석씨의 변호인이니까 당연히 석씨의 주장을 그대로 할 수밖에 없는데 아이는 한 명이었다. 계속 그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말 자체를 모순이잖아요. 국립과학수사연구원과 대검과학수사부가 각각 시행한 검사에서 모두 석씨가 숨진 여아의 친모인 것으로 확인됐다. 그런데 석씨는 재판에서 아이를 낳은 적도 없고 따라서 아이들을 바꿔치기 하지도 않았다. 혐의를 전면 부인했다. 극악무도하니까 뭐 전면 부인할 수도 있는 거죠. 사람이 아니면 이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아니면. 이 딸도 참 대단해요. 예, 이 석씨의 딸 김씨가 정말 대단한 분이에요. 자기 딸이든 아니든 일단 내가 낳은 딸이든 아니든 간에 아무튼 3살짜리 어린 아이를 지는 이사를 가면서 놓고 가? 방치하고 가? 죽으라는 거잖아요. 이거 살인죄죠. 이거는 살인죄. 다행히 징역 20년 선고 받았죠. 물론 이것도 약하지만 아무튼 징역 20년 선고 받았어요. 또 항소했죠, 이분도. 네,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자, 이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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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충격적이라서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세상에 살다 보면 이런 일도 있네요. 있고요. 제가 이 기사를 보면서 느낀 거는 뭐냐면요. 논어에 나오는 말인데요. 천하지 무도야 구의. 천하가요, 도를 잃은 지 이미 오래되었어요. 이게 뭐예요? 도. 그러니까 질서가 없어요. 사리가 없는 사회가 된 지 이미 오래되었어요. 공자가 살던 시대도 이랬는데요. 지금은요, 그냥 무법천지, 무법천지. 이런 벌레들이 막 살아 돌아다녀요. 인간이 아닌 사람들, 인간으로서 부끄러움을 모르는 사람들, 그래서 무슨 짓이든지 할 수 있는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요? 요행이 죽음을 면한 사람들, 그냥 죽지 못해 살고 있는 사람들이 넘쳐나는 거죠. 그런 사회에서 이 지금 외할머니, 그 딸, 이 사람들은요, 천벌을 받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런 말이 있어요. 획지어천이면 무소도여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늘에 죄를 지면요, 빌 곳이 없어요. 되게 무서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이런 거죠. 업보를 쌓는 거예요. 나의 업보를 쌓는 거. 그 업보는요, 내가 반드시 풀어야 돼요. 내가 못 풀면 내 자식이 풀어야 되는 거예요. 얼마나 자식한테 좋은 것을 물려주지는 못할 망정 업보를 물려줍니까? 그리고 그 자식이 평생 그 업보를 갚아야 되는 그런 삶을 살게 하는 거예요. 내가 쌓은 업보는요, 내가 풀고 죽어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반복되지 않아요. 근데 그 업보도 여러분 되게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스펙트럼이 다양한데요.
하늘에 죄를 짓는 업보는요, 빌 곳이 없어요. 풀 곳이 없어요. 그 업보는 풀 수가 없어요. 영원히 그 업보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되풀이 되는 거. 사람한테 죄를 진 거는요, 내가 빌 수가 있어요. 그 사람한테 가서 용서 받으면 되고요. 아니면은 내가 그냥 사람이 만들어 놓은 그 형사 절차 있잖아요. 법정형. 그걸 받으면은 돼요. 근데 그 수준을 넘었어. 하늘에 죄를 짓는 거예요. 지금 이 성모 씨, 외할머니, 자기 딸을 출생신고도 하지 않고 어떻게 됐는지도 몰라요. 살았는지 죽었는지도 모르고 죽였을지도 모르고. 자기 딸이 아니죠. 자기 손녀딸이죠. 김 씨가 낳은 딸. 걔 어디 갔냐고요 지금. 그거는요, 하늘에 죄를 짓는 행동이에요. 단순히 미성년자 약취 유인으로 말할 수 있는 정도가 아니죠. 그리고 자기 친딸 죽었잖아요. 누가? 자기 딸이 방치해서. 김씨. 그러니까 언니가 방치해서 죽게 만든 그 딸, 걔에 대해서도 죄를 짓는 거죠. 업보를 쌓는 거예요. 하늘에 죄를 짓게 되는 거예요. 그거 어떻게 풀 거예요? 그 아이한테, 이미 죽은 그 아이한테 가서 용서를 빌 수가 없잖아요. 김씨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 사람들이 바로 하늘에 죄를 지은 사람들이고요. 예, 빌 곳이 없습니다. 죽을 때까지. 죽고 나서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사례를 보고 우리가 느낀 것은 어떻게 해야 된다? 우리는 사람이다. 부끄러움이 뭔지 아는 사람이다. 사람으로서 해야 될 일과 하지 말아야 될 짓이 뭔지 아는 사람이라는 점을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죽지 못해 살고 있는 이 두 사람, 석씨와 김씨에 대해서도요, 그분들의 명복을 빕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눌렀습니다.
어디서 찍어?
옆에서 뒤에서.
뒤에서? 앞에서? 앞에서 찍어야 제일 보이지.
앞에서 찍어주시고 가로로
어.
앞에 찍어야 반성을 하지.
찍으셔야 돼요.
나중에 보려고 하는 거잖아.
앞쪽.
어.
앞쪽이 저쪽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해봐.
자, 네, 골프 코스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뒤 꽂는 모습까지.
네, 좌측 해저드, 우측 오비. 네.
아, 좋다.
이야.
자꾸 따라올래?
Good shot.
<laughs>
잘 맞았나요?
Good shot.